핑크야, 오빠가 좋아?
냄새나? 냄새나? 안 돼, 안 돼! 핑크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핑크, 핑크. 핑크야, 오빠가 좋아? 응? 좋아한다. 참 좋아해. 승민이를 참 좋아해. 핑크야, 오빠가 좋아? 응? 좋아한다. 참 좋아해. 승민이를 참 좋아해.
코코야, 뭐가 그렇게 신기해? 눈 땡그래, 그지? 지금 그림자도 없는데. 뭐해, 너? 뭐해? 나니? 나니? 핑크도 나니? 뭐 기싸움하고 있어, 둘이서? 응? 싸울 거야? 또 싸울 거야? 헤이, 너희들! 냄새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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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오래 서 있네. 가자! 우리 공주님, 출발! 코코야, 빠빠! 코코 몸 풀고 있어, 지금. 코코 찍어봐. 코코야, 빠빠. 빠빠.
네. 빠빠인데? 올 거래, 자기. 어이구. 누구부터 먹을까? 핑크야, 너 자리 가서 먹어. 쟤 왜 저래? 자기.
높이가 거기가 낮은 거래.
아, 그렇게 해놨어요? 코코야, 넌 어떡하냐? 핑크가 네가 먹으려고. 코코 그냥 어떻게 오빠? 나도?
반대쪽에서 먹으면 돼. 들어서 해줘.
아니, 쟤는 잘 안 가더라고.
아.
포기하더라고, 그냥 잘.
그러네.
근데 핑크 먹는 속도가 훨씬 빠르다.
둘이 이거는 둘이 잘 먹는다.
아니야, 근데 코코는 저렇게 먹는 척 하다가 남기고 꼭 가. 그럼 그 남긴 거를 핑크가 다 먹더라고. 한쪽 손 들고 되게 잘 버틴다.
그러네.
외발로. 쟤 제주꾼이야, 쟤.
외팔이네.
코코코 노리고 또 먹지, 제발. 쟤 저 맨날 저래, 쟤. 코코 스트레칭 안 해. 저봐, 핑크 코코코 다 먹어버린다.
아.
저 손은, 오른손은 항상 그렇게 땅에서 떠 있는 거야, 저 손은? 코코야, 언제 올 거야? 코코야, 우리 이제 그만 들어가자. 추루 줄게. 추루 줄게. 코코 하도 안 오니까 지겹다. 우리도 핑크도 내려와서 산책할래? 응? 핑크도 내려올래? 까치가 되게 요란하게 소리 낸다, 그치? 핑크도 해봐. 산책해봐. 안 내켜? 어? 갈 거야? 핑크 어디 갈 건데? 거긴 안 돼. 핑크는 못 들어가요. 그거 위험해요, 위험해. 핑크는 안 나와서 엄마가 못 꺼내. 핑크. 안 돼, 안 돼. 핑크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핑크는 못 가요. 너 저번에 가서 안 나왔잖아, 끝까지. 그렇지. 빠빠 먹자, 빠빠. 들어와, 코코. 왜? 왜 못 들어와? 어? 들어오세요, 코코씨. 그렇지. 옳지. 이제 가자.
응? 오빠 씻으러 갔잖아. 그거 못 기다려? 아이고, 불쌍해. 사랑받아야 돼. 또또또또 해줘. 어여, 어여. 또또또또 해줘. 어여, 어여. 어, 또또또또또. 또또또또또. 또또또또또또. 어, 또또또또또. 둘이 뭐해? 좁은 데서? 안 좁아? 안 좁아? 졸려워? 자는 거야? 에이, 오랜만에 사이좋게 같이 있네. 착해라. 이뻐라. 너네 추워가지고 이렇게 붙어 있었어? 응? 졸려워? 예쁜이들. 갖고야? 갖고야? 코코는 자는 시간이야? 잘 자.